자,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플러스 k는 영의 두 근이 모두 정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자연수 k의 개수입니다. 그러면 자, 이 차 방정식 푸는 방법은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든지 제곱근을 이용하든지 아니면 음, 인수분해, 그렇지 않으면 근의 공식을 이용하셔가지고 푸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은 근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음, 근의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A에 해당하는 게 일이고, 그 다음에 B가 아니고 B'입니다. 지금 B'은 팔, 그 다음에 C는 K가 될 겁니다. 자, 근의 공식에 대입하신다면 X는 어, A분의니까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B'이니까 팔, 팔, 아, 마이너스 B'이니까 마이너스 팔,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의 제곱 육십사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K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얘가 뭐가 되라고? 얘가 어, 정수가 되랍니다. 얘가 정수가 되려고 그러면 지금 얘가 정수가 못 되는 이유는 뭐 때문에 안 되냐 그러면 여기 루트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정수가 안 되는 겁니다. 그지? 그래서 그러면 루트를 벗고 나와야 되는데, 루트를 벗고 나오려고 그러면 요 안에 육십사 마이너스 케이가 뭐가 돼야 됩니까? 육십사 마이너스 케이가 얘가 제곱수가 돼야 됩니다. 그지? 제곱수가 되는데, 근데 육십사에다가 자, K 자연수를 뺐기 때문에 뭔가를 빼버린다면 제곱수는 제곱수인데 육십사보다 작은 제곱수가 돼야 됩니다. 육십사보다 작은 제곱수, 자, 보다 작은 제곱수가 나와야 됩니다. 육십사보다 작은 제곱수는 뭐가 있습니까? 일단은 팔십팔이 육십사인데 육십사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놈이 될 수 있는 거는 어, 한번 봅시다. 그럼 칠이니까 사십구 있을 거고, 사십구, 그 다음에 육의 제곱 삼십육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오의 제곱 이십오, 그 다음에 사의 제곱 십육, 그 다음에 삼의 제곱 구도 있을 거고, 어, 이의 제곱 사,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뭐 얘가 영이 돼도 되는 거지, 그지? 영이 돼버리면 육십사보다 작은 제곱수 될 거 아니야. 영, 영이 돼버리면 얘가 없어지는 거니까, 그지? 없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것을 풀으면 K 값이 나오는데, 우리는 굳이 K 값을 구할 필요는 없고, K, 요것이 없어지게 하는 K가 몇 개냐고 묻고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답은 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